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 가볍게 또 바이크를 타기 위해서 나왔고요. 일단 뭐 아버지하고 같이 타기로는 했는데 뭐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일단은 저 혼자서 집 근처에 이렇게 끌고 가고 있고요. 어, 지금 제가 어디를 가느냐면 일단 용연사 쪽으로 한번 가볼까 싶긴 합니다. 지금 여기가 대구 가기 전에 수목원 가는 길이거든요. 수목원 가는 길에 어, 이렇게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 어, 여기도 차들이 많고, 아, 복잡한 도로죠. 카페도 많고, 어, 저기 저 앞에 이제 수목원인데, 어, 나들이 하기도 괜찮은 곳입니다. 아마 봄철이 되면 저기는 야, 만차죠, 항상. 야, 오늘이 또 평일인데, 아, 저기도 사람이 제법 많아. 여기 보면 주차장인데, 야, 많이, 많이 차 있다. 야, 뭐 나도 뭐 평일에 이렇게 있다만 여기 사람들 <laughs> 야, 많은데. 아, 가보자. 야, 날씨가 제법 진짜 많이 따뜻해진 것 같은데, 오늘 날씨를 보니까 한 영상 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 이제 이월 말이면, 아, 이제 곧 진짜, 아, 진짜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은데, 봄이 오면 바이크를 늦게까지 탈 수 있으니까 그게 좋지. 겨울에는 해가 또 빨리 떨어지고 하니까 다섯 시만 해도 깜깜해지고 하니까, 그리고 또 춥잖아. 근데 봄이 오면 이제 해도 길어지고, 어, 탈 수 있는 시간도 좋고 따뜻하기도 하고 좋지. 이곳은 이제 명곡으로 지나서 용연사 뒷길 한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어디로 갔노?
나 이제 용연사인데?
용영가?
어. 여, 어딘데?
아, 내 아버지는 저 누아 집이지.
아, 벌써?
응.
빠르네.
그러면 내가
천, 천천히 해놔. 나 여기 송해공원에 있을게. 송해공원에 산책하고 있을게. 천천히, 천천히 와.
저 성용은 안 가고 니 거기 있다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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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봉인데 어디서 만나면 안 되나?
어. 아, 그래도 된다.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네, 보니까.
떡 먹는다, 이거.
그러니까 천천히 먹고,
지금 가갖고 바로 가마.
어, <laughs> 달리고 있는 중에, 예, 아버지 전화 왔네. 중간에서 만나자고. 이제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한 이십 분 기다렸네. 만났으니까 이제 조심히 가봐야지. 오늘 아버지가 배너를 안 가져갔다네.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이제 만났고 오후가 한 두 시쯤 되어서 어, 아직 식사를 못한 아버지가 있어가지고 바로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고 다시 아마 돌아다닐 것 같아요. 예. 어, 여기가 어디냐면, 어, 창녕 인근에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뭐 아버지께서 아시는 식당이 있다고 그래서 그곳으로 가고 있어요. 왜?
그 유어 유어 가가지고 아는 사람 뵈도 괜찮겠지?
아는 사람 무슨 아는 사람인데? 누구? 누군데?
유어예.
어.
아버지 아는 사람 있으면 만나면 괜찮겠지?
상관없다. 이곳은 아버지의 고향 창녕 유어, 유어라는 곳입니다. 예전에 저도 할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이곳에, 네, 있었긴 했죠. 네. 아, 옛날 그렇습니다. 어, 여기서 밥을 먹을 모양인가 보네.
아버지하고 김치찌개, 돼지찌개? 돼지찌개, 네, 돼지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 음, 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맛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아, 되게 맛있네. 자, 제가 집에서 밥을 먹고 와가지고 배가 안 고파서 뭐 맛있겠네 싶었는데 또 먹으니까 들어가네. <laughs> 아, 이제 배도 부르고 날씨도 좋고 따뜻하게 해가지고, 네, 남지 쪽으로 해서, 네, 드라이브를 계속 가볼게요. 아버지하고 남지 드라이브 이제 곧 남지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일제 꽃밭에 작년 가을쯤에는 어, 시즌이 끝나니까 다 갈아엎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아마 가면은 아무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그쪽에 이제 시즌이 되면 그때 이제 씨앗을 다 뿌리고 이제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일단은 아무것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 얼마나 또 달라졌는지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낫긴 하네. 음, 남동강, 남지, 개, 남지 개비리길, 남지 전망대. 예, 바이크를 주차를 하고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지난번에 내가 이쪽은 오질 않았고 다른 곳이었거든. 어, 이렇게 안쪽에도 이게 있는지는 몰랐네. 야, 이게 낙동강. 이렇게 둘레길을 이렇게 걸으면 아, 시간이 제법 많이 걸리겠다. 다시 가야겠습니다.
여기 이제 봄철이나 뭐 오월달, 유월달 오면 뭐 좋을 것 같네. 어. 안녕. 고고. 가는 길에 어, 집으로 바로 가도 되는데, 여기 이제 예전에 육이오 때 이걸, 이 다리를 이용했고, 아, 저기 이제 노란색으로 된 게 이제 새로 만든 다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남지 철교 구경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저쪽에 아까 전에 우리가 갔던 그 둘레길하고 다 걸을 수 있는 길이고요. 음. 그러면 이제 진짜 집으로 갑니다. Let's go. 집에 이렇게 돌아가는 길에 아까 촬영 못한 남지 철교를 지나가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쪽에 있는 저 구 옛날 철교죠. 육이오 때 저희가 이제 낙동강으로 피신할 때 폭발을 시켜가지고 신규 이렇게 이제 다시 재건을 했는 거고, 이쪽이 이 다리가 이제 남지 이렇게 새로 만든 신대교입니다. 물론 저기는 이제 고속도로 다리고요. 음, 이렇게 새로 튼튼하게 만들어서 차로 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무사히 어, 남지 쪽에 드라이브를 이제 다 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의 바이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